욥기 7장 11절부터 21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니이까 바다 괴물이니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킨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고통 속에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늘 드리는 이야기지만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고통 속에 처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고통 속에 처한 사람들이 결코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불행이고 부정적인 그런 모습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자기 현재의 처지가 그렇기 때문에. 힘든데 무슨 긍정적이고 힘든데 지금 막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데 무슨 뭐 희망이니 뭐 어쩌니 편안하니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통 속에 빠지게 되면 저 사람 보고 아유 아무리 힘들어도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너무 섣부른 판단이에요. 왜냐하면 이 욥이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친구들이 그랬지 않습니까? 평상시 우리가 편안할 때는요 무슨 말인들 못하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었을 때 그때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는지 우리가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하지 않나, 왜 저 사람은 이렇게 하지 않나, 이런 어떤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그렇게 바라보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욥기서에 말하고자 하는 핵심을 우리가 처음 1장 시작할 때부터 계속 말하고 있는데, 욥기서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있어요. 주제. 그 중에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우리의 말씀과 관련돼서 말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요, 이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무엇이 중요하냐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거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신앙생활도 매사에 율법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랬습니까? 내가 하나 행동하고 내가 하나 어떻게 한 거에 따라서 결과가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의 소위 눈으로 보이는 어떤 그런 시각적인 그런 좋은 결과가 맺히게 되고, 내가 열심히 안 하게 되면 벌을 받게 되고, 이게 율법 아닙니까? 율법주의, 그죠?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하나님의 그 우리를 향하신 마음은 은혜입니다. 은혜. 긍휼하심에 따른 은혜. 우리를 그저 불쌍히 여기시는. 그래서 우리가 조건을 갖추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조건이 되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가 하나님과 심지어는 원수 되었을 때에도 우리를 그 크신 사랑으로 사랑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다루시고 인도하시고 하신다는 거죠. 은혜가 있으신 분이 하나 잘못하면 확 때리고, 하나 잘하면은 막 상 주고, 이런 그 모습을 보이지 않죠. 은혜로우신 분은 우리가 잘할 때는 칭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못할 때 격려하시는 분, 그게 은혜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가 은혜라는 말을. 근데 그 은혜라는 의미를 다양하게 우리가 생각해보고 하면은 결코 우리를 격려한다는 말이 우리를 무조건 잘했다라고 칭찬해주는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녀들을 다룰 때 그렇게 하잖아요. 자녀들에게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그렇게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혹독하게 야단을 칠 때에는 야단을 치죠. 그게 심리학자들이나 아동학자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때가 되면 부모들이 자녀를 훈육을 해야 되는 겁니다. 훈육.
그래서 그걸 가르쳐서 훈육 교육이 잘 돼 있으면은 자녀가 올바른 모습으로 성장해 간다고 하죠. 근데 이 훈육이라는 것이 무조건 못하면 때리고 막 잘하면은 막 잘했다고 보상하고 이런 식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훈육을 하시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은혜로 끌어가신다, 인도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이 방금 이야기한 이것이 그 사람의 어떤 그 생각을 가지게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이 율법적으로 잘하면 칭찬하고 못하면 때리는 그런 분인가, 아니면은 은혜로운 분인가, 이것이 어떻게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고통을 만났을 때 또는 뭐 그 반대로 우리가 정말 너무나 좋은 일이나 평화로운 순간을 만났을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는지 그게 나오는 거죠. 욥은 다 좋은데 다 막 의인이고 하나님이 칭찬할 만한 그런 존재고 이런데 한 가지 딱 부족한 것이 뭐였냐면 바로 율법적으로 자꾸 하나님을 접근하려고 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다. 욥이 어떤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욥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욥을 붙드시는 걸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세 친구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 사탄이 걸고 온 게, 우리가 1장, 2장에 보면 사탄이 걸고 온 게 그거죠. 하나님이 욥을 자랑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보상을 해주고 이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막 때려보십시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될 거다라는 거죠. 욥이 그렇게 의인이 아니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런 말로 걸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흔들리도록 하라는 거예요. 해보라는 거예요. 욥은 지금 은혜가 흔들리는 상황 속에 됐을 때 이 사단이 기대하고 말했던 것처럼 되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 욥기 40장 이렇게 41장 2장 그 결론까지 이렇게 가면은 결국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옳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이 욥이 은혜 가운데 들어오게 될 것을 알게 되셨고 알고 계시고, 그리고 그 은혜로 인도하실 때에 욥이 그 은혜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의인의 자질, 그것이 정말 드러나게 되는 그런 것으로 결론이 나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평상시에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잘못된 모습으로 바라보는 경우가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그 잘못된 모습이 어떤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욥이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막 대놓고 내가 불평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말하는 거죠. 대놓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난 불평하고 부정적인 그런 말을 쏟아낼 거예요. 말리지 마세요. 그거예요. 나 짜증 낼 거예요. 이런 말인 거죠. 뭐 욥이 겪는 그 고통을 생각하면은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그런 어떤 비통한 마음을 말하는 거죠. 그죠? 욥이 지금 불평을 쏟아내겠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은 불평과 부정적인 생각과 절망과 이런 것에 휩싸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바다입니까? 바다 괴물입니까? 여기서 이제 바다 괴물이라는 것은 원래 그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바다 괴물이 뭡니까? 뭐 악어, 뭐 이런 용 이런 식으로 번역되는 리워야단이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 틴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리워야단하고 뭐 비슷한 겁니다. 고대 괴물을 말하는 거죠. 바다 괴물. 이 바다 괴물입니까? 그러니까 내가 괴물이고 내가 뭐 바다 적입니까? 주님께서 어떻게 해서 나를 이렇게 지키십니까? 라는 것은요, 지켜서 보호한다라는 게 아니라 막 눈을 막 이렇게 쌍심지를 켜고 너 잘못하나 잘하나 막 이렇게 다 눈여겨보고 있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자기는 바다 같은 존재도 바다 괴물도 아닌데 왜 주님이 저를 경계하면서 그렇게 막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냥 아주 벌하려고 막 작정한 사람처럼, 작정한 분처럼 그렇게 하느냐 이거예요. 이제 이런 말들이 점점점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그 평가로 그렇게 발전하고 있어요. 14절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십니다. 이건 뭐냐면은 13절에 보면 욥이 이제 내가 잠자리에 들면, 내가 잠이라도 자면 이 고통을 좀 잊어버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주님은 나를 잠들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욥의 지금 이 말에 의하면 하나님이 악한 존재처럼 그렇게 묘사되어 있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고통 속에서 오래 던져지게 되면요, 이 얼굴빛이라든가 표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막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찌든, 예? 그리고 막 그 뭐랄까, 그 신경질적이고 막 이런 것들이 그 얼굴빛에 그렇게 확 묻어 있잖아요.
이게 그게 시간이 지나고 그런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하면은 점점점 그게 더 발전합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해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있잖아요. 화가 날 때에 잠깐 참으면 화가 누그러뜨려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화가 날 때에 내가 한마디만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말을 딱 꺼내잖아요. 그러면 속에 있는 화가요 더 막 솟구쳐 오르는 거야. 이거랑 비슷한 거죠. 지금 욥이 고통 속에 있는데 하나님 앞에 이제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하면서 이게 점점점 더 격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공격적이고 더 부정적으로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괴롭힌다는 거죠. 그래서 15절에는 내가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나를 왜 죽여주지 않느냐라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그 생명의 하나님 앞에서 나를 죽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고 뭐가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길, 진리, 생명 되신다고 말하는데 우리의 삶에서 과연 예수님이 나의 길이고 나의 진리고 생명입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분이 말씀하시는 그분을 향해서 따라가는 것이 내 삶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의미 있는 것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삽니까? 우리가 고통 속에 있든 우리가 평안 속에 있든 잘 되든 못 되든 우리의 삶을 보면 예수님이 길이며 진리며 생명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세상을 향해서 사는 데에 어떤 복주머니 같은 존재, 그런 존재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이 고통을 만나면요 하나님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생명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별 관심도 없어요. 그러니까 생명이신 하나님 앞에 나를 죽여달라고 그러고, 진리 되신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세상의 어떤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따라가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나의 모습을 여러분 우리가 진지하게 돌아보면서 내 신앙의 이 문제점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은혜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발견하려면 나의 지금 현재의 모습, 내가 신앙 가운데 있는지, 그리고 내가 믿고 있는 그 주님은 어떤 분인지가 내 삶에 가장 중요하고 주도적인 그런 영향이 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 날은 헛것이다, 내 생명을 빨리 데려가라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드디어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반대로 해석하는 그런 이 불경을 저지르게 되죠. 욥이 17절에 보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게 여러분 많이 듣던 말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시편 8장의 말씀을 인용해 와서 그걸 역으로 해석해버리는 그런 것을 말하는 거죠. 시편 8장 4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걸 17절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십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셔서 나 같은 존재가 어떤 존재이길래 하나님은 나를 향해 그렇게 사랑을 베푸시면서 밤이면 밤, 아침이면 아침 이렇게 늘 나를 인도하시고 생각하시고 돌보십니까? 라는 시편의 고백을 이걸 뒤집어 가지고 내가 뭐길래 주님은 저를 이렇게 막 뭔가 눈여겨볼 만한 존재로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 맨날 아침이면 아침이면 저녁이면 저녁마다 나를 막 때리고 권징하고 훈련시킨답시고 막 그냥 고생시키고 이런 식으로 나를 다루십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욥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시고 어떻게 인도해 오시고 이것들에 대해서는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지금 현재 고통을 만난 이 순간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면서 이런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되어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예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랑하는 욥이 이랬을진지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에 누구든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또한 이것이 결코 옳은 방향이 아니라는 걸 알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고통 속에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런 누를 저지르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제거하도록 해야 한다. 우리의 신앙이 좋을 때면 좋은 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우리가 힘들면 힘든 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돼요. 다윗의 시편을 보면 다윗도 비슷한 고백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의 고백 가운데 하나는 욥도 나중에 그렇게 이야기하죠. 다윗의 고백을 보면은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기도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욥처럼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욥처럼 40장, 41장, 42장 이쪽으로 넘어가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로 바뀌어야 돼요. 그의 상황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짐으로 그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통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요, 우리가 가급적이면 현실에서 눈을 돌리도록 해야 돼요. 현실에서 눈을 떼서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작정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걸 훈련시키고 가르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을 드렸어요. 말씀을 드렸어요. 고통 속에서 작정기도를 좀 해봤어요. 내가 현실의 문제에 붙들려 가지고요, 그걸 바라보면서 그걸 어떻게든 인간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자꾸 인간적인 시각이 더 강해지면서 이런 것들이 점점점 부정적이고 불평한 그런 시각들이 점점 발전하게 됩니다. 발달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 현실의 문제가 아무리 급박하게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잠시 눈을 돌려서 하나님을 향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에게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라는 거예요. 작정해서 그것을 매일매일 가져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기 시작합니다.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시편 44편 23절에 보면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우리가 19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이거는 욥을 보호하는 측면에서 이렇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욥이 느끼기에는 자기를 감시하고 자기를 단련시키고 자기를 권징하시는 그런 것들에 이렇게 한시도 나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신다, 이런 부정적인 고백인 거죠. 시편의 저자도 이런 고백들을 하는 거예요. 주님, 왜 주무시고 계십니까? 나를 좀 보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반대의 어떤 고백을 하고 있죠. 시편 121편 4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 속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똑같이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눈동자같이 이렇게 나를 늘 언제나 주무시지도 않고 깜빡이지도 않고 그렇게 나를 지켜보시는 것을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은 부정적으로, 욥처럼 19절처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반면에 이 올바른 모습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늘 언제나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내가 고통 속에 있을 때 나를 좀 바라봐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고통 속에서 우리의 태도를 이렇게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태도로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머리카락 하나까지라도 세심받으시듯이 세밀하게 우리를 알고 계시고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감찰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다면 우리가 잘 될 때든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든 하나님은 늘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고 돌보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눈을 떼지 않으신 분이시고, 우리가 고통 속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늘 나를 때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눈을 돌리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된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우리의 신앙을 잘 훈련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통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불평도 쏟아내고 부정적인 그런 생각도 가질 수밖에 없지만, 그때 여러분 현실에서 자꾸 눈을 떼고 하나님을 향하는 눈을, 그런 시각을 가지도록 해서 하나님이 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느껴지는 그런 믿음의 훈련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